안녕하세요. 중요한 정치 이슈만을 다루고 사회의 변화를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배우고 생각하며 변화의 중심에 서보세요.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뭐 일 년 육 개월 받을 거라 그랬어. 오빠. 그래서 그대로 갈 거라 그랬어. 형량 그대로. 산 그대로. 일 년 육 개월, 이게 집행유예 이 년이 갈 거라고.
그랬었어?
갈 거라고. 그리고 자기가 그 나한테 얘기해줬어.
어.
구형이 일 년 유월이라고.
근데 법정이, 응,
그래서 내가 구, 구형 일 년 유월을 알고 갔어.
응,
그래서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붙을 거라고.
응,
그랬는데 이 년 육 개월 엎어치기 된 거야. 그러니까 김스타도 거기서 봉찐 거야.
응,
그리고 다음, 그날 불렀어, 저녁 때.
응,
그, 야간으로.
어,
괜찮냐고.
응, 괜찮겠네.
그래갖고 오빠가 지금 막 약 먹이고 막 거기서 뭐 새벽까지 울고 풀고 난리 쳐갖고 내일 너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와도 된다.
응,
너 페이퍼를 이만큼 준 거야.
응, 응, 응,
외우라고 또 그 와중에. 외웠어. 질문지를 다. 근데 그 교도관들 원래 못 만나게 하잖아. 증언이랑 교도, 그거랑. 근데 교도관한테 나가 있으라 그러고 불렀거든, 이렇게.
응, 응.
이 회장이랑 만나게 해주라고. 이 회장이 저기서 만난다고.
이틀 전 공개된 뉴탐사가 입수한 장시호 녹취록의 일부입니다. 최순실 게이트 핵심 인물인 조카 장시호 씨가 지인에게 이천십칠 년 재판 당시 상황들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장시호 씨는 이천십칠 년 삼성과 관련된 뇌물과 횡령죄로 검찰이 일 년 유월을 구형했으나 일 심 선고공판에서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돼 법정 구속된 바 있습니다. 보여드린 장시호 녹취록에 따르면 당시 재판 진행 과정에서 검찰이 피고 장시호와 만남을 가지며 구형량을, 구형량을 알려주고 법정 구속된 날 밤에는 따로 만나서 위로하고 약을 주고 심지어 삼성 관련된 다른 공판에 증인으로 설 때를 대비해 적어준 내용을 외우라고 했으며 공범들을 교도관 없이 만나게 하는 등 검찰의 불법과 추악한 짓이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김스타라 불리는 검사와의 불륜 관계, 회유 공작, 당시 특검팀인 윤석열, 한동훈과의 친분 등 검찰의 더럽고 추잡한 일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부지검 피의자 성상납 사건, 부산지검 성접대 스폰서 사건, 이화영 부지사 술자리 회유 의혹 등 연이어 터지는 검찰 타락의 끝판왕입니다. 더구나 장시호 씨가 김스타 오빠라 불리는, 부르는 검사는 윤석열, 한동훈과 특검팀에서 한솥밥을 먹고 김건희 무죄 죄족이라 불리는 친윤 김영철 검사라고 합니다. 코바나 컨텐츠 대기업 협찬 의혹, 삼성전자의 아크로비스타 뇌물성 전세권 설정 의혹, 도이치 파이낸셜 주가 주식, 주식 매, 저가 매수 의혹 모두 무혐의 처분했던 바로 그 검사입니다. 친윤 검사가 김건희 의혹 관련 수사를 땡처리, 수, 땡처리 수법으로 면죄부를 줘왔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난 이 일 우리 스스로 손이 깨끗해야 우리 일에 엄중한 무게를 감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 본인 스스로 손부터 깨끗한지 즉시 감찰에 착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검찰이 적폐가 되어 역사의 심판대에 서게 될지 아니면 엄중한 무게를 견뎌낼 수 있는지 먼저 확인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